사교육비 문제, 어제 오늘 일은 아니지만 요즘은 영유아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정부도 상황이 심각하다고 보고 이미 팔 년 전 실태 파악에 나섰지만 지금까지도 그 결과를 공개하지 않고 있는데요. 그 사이 사교육 시장은 수조 원대로 몸집을 불렸고 출발선 격차는 점점 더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먼저 영상부터 보고 오겠습니다. 네, 이 문제 취재한 진태희 기자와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요즘 정말 점점 사교육 시작하는 나이가 어려지고 있는데 실제로 이 출산율은 줄고 있지만 오히려 이 영유아 사교육 시장 규모는 커지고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실제로 영유아 사교육 시장은 연간 수조 원 규모로 추정됩니다. 사교육 중심지 대치동에서 돌고 있는 교육 로드맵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우리, 우리, 우리 나이로 네 살, 만으로는 두 살 전에 놀이학교를 다니면서 유아 대상 영어학원, 이른바 영어유치원 레벨 테스트를 준비합니다. 이른바 사세고시라는 말까지 나오는데요. 알파벳은 물론이고 발음을 이해 문장을 읽고 쓰는 수준까지 요구한다고 합니다. 기저귀도 못된 아이들이 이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서만 이미 학원과 과외를 반복하기도 합니다. 이 단계를 넘으면 네 살부터 영어 유치원 삼 년 과정에 들어갑니다. 일곱 살이 되면 특정 영어와 수학학원에 들어가기 위한 이른바 칠 세 고시를 치르고요. 또 초등학교 입학과 동시에 특정 학원에 들어가기 위한 시험을 또 치르고 또 들어가서는 초등 사 학년까지 중학교, 오, 육 학년 때는 고등학교 과정까지 선행학습하는 게 목표가 됩니다. 심지어 최상위권 아이들은 이 로드맵보다 이, 삼 년 더 앞서 있다는 말까지 나옵니다.
네, 정말 어마어마한데 이 사교육을 시작하는 연령이 앞당겨지면서 또 동시에 이걸 기반으로 초중고로 연계되는 사교육 시장을 또 불리는 악순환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이 영유아 사교육비에 대한 공식 통계는 한 번도 발표된 적이 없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처음으로 국가 차원의 유아사교육 실태조사가 있었는데요. 시험조사란 이유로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저희 취재진이 이 조사 결과를 단독으로 입수해 분석했더니 상황은 예상보다 훨씬 심각했는데요.
일반 교과 사교육을 수강하는 이유 일 위는 초등학교에 대비한 선행학습 때문이란 답변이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가구 소득이 높을수록 사교육 비용과 참여율도 높았는데요. 유치원과 어린이집의 경우 이백만 원이 안 되는 가정은 이만 팔천 원을 썼지만 소득이 팔백만 원이 넘는 가정은 월 평균 십일만 육천 원을 썼습니다. 네 배 넘게 차이가 나는 겁니다. 가정양육의 경우엔 그 격차가 더 컸습니다. 소득이 팔백만 원을 넘는 가정과 이백만 원이 안 되는 가정의 사교육비 격차가 백십이 배로 크게 벌어진 겁니다. 참여율 역시 팔백만 원이 넘는 가정은 구십팔 점 칠 퍼센트로 대부분이 사교육에 참여하고 있었지만 이백만 원이 안 되는 가구는 십삼 점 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사교육 시장이 출발선부터 격차를 크게 벌려놓고 있다는 점이 다시 한번 확인된 겁니다.
네, 저희가 앞서 뭐 기획 보도에서도 여러 번 짚어드렸습니다만 이 영유아 사교육비 부분이 의무교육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초중고보다 격차도 심, 그, 크고 굉장히 상황이 빠르게 악화되고 있는 문제점이 있었는데 이후로 본격적인 조사가 정작 이루어지지 않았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정부는 원래 시험조사 이듬해에 본조사 방법론을 발표하겠다고 했지만 계획은 무산됐고 이유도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상황이 점점 더 심각해지자 칠 년이 지나서야 다시 조사를 하겠다고 나선 겁니다. 지난해 조사 역시 시험조사지만 전국 만 삼천 명을 대상으로 진행했기 때문에 이천십칠 년 조사보단 규모가 큽니다. 이천십칠 년 조사는 대전과 전북 일부 지역의 이천 명 유아만 대상으로 하고 정작 서울과 경기는 빠지면서 부실한 조사란 비판을 받았었는데요. 지금까지 영유아 사교육 실태를 대규모 통계로 확인할 기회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공개만 된다면 의미 있는 자료가 될 겁니다. 하지만 현재 이천이십사 년 조사는 집계를 끝낸 상황인데 통계는 공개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큰데요. 교육부에선 시험조사이기도 하고 표준오차 범위가 크게 나왔다며 신뢰성을 검증할 필요가 있다는 이유를 들었습니다. 이 결과를 토대로 앞으로 영유아 사교육비 통계를 매년 초중고 통계처럼 발표할 거냐는 질문에도 아직 결정된 게 없다고 일축하고 있습니다. 정례화 여부는 연-, 연구 용역을 통해 결정하겠다고도 했는데요. 정작 연구 용역을 진행할지조차 확정되지 않았고 관련한 예산도 편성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천십칠 년이나 이천이십사 년이나 여전히 뚜렷한 계획 없이 논의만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네, 십칠 년이나 이십사 년이나 모호한 부분이 많은데 그렇다면 이 시험 조사에서 주목할 만한 부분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우선 가정양육 부분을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는데요. 가정양육에는 집에서 돌보는 경우도 포함하지만 영어 유치원이나 놀이학교 같은 반일제 학원 등 백 퍼센트 사교육에 의존하는 경우까지 모두 포함합니다. 실제 이천십칠 년 조사에서 가정양육 중 세 시간 이상 반일제 학원을 이용하는 유아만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아이들의 일 인당 월 평균 사교육비는 팔 년 전 조사인데도 무려 팔십구만 삼천 원에 달했고 이 중 반일제 학원비로만 칠십만 이천 원을 썼습니다. 한 주당 반일제 학원 이용 시간만 이십오 시간 오십육 분, 얼추 하루 평균을 내보면 다섯 시간 정도인데 중학교 수업 시간과 비슷합니다. 팔 년 전 통계의 심각성도 이런데 이후 영어 유치원 수요와 공급이 폭증하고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상황은 더 심각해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이천십칠 년 시험조사에선 조사 대상 중 가정양육 유아가 삼백 명이 채 안 됐지만 이천이십사 년 조사에선 전체 만 삼천여 명 중 가정양육과 유치원, 어린이집 유아 비중을 비슷하게 분배했습니다. 때문에 더 정확한 결과가 기대되지만 말씀드린 대로 공개는 하지 않겠다는 게 정부 입장인데요. 전문가들은 가정양육 표본을 어떻게 확보했는지 확인이 필요하다고도 지적합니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은 기관을 통해 조사가 가능하지만 가정양육은 정부의 관리에서 벗어나 있기 때문에 균형 있게 표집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 사교육이 법적으로 금지된 삼십육 개월 미만 영아도 조사에 포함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는데요. 이미 너무 어린 아이들부터 사교육 시장에 뛰어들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 아이들이 사각지대에 놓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네, 문제가 심각할수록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실태를 파악해야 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그동안 이 영유아 사교육비 시장이 수조 원에 이를 거다라는 전망이 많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그동안은 추정에만 기대왔던 걸까요?
네, 현재로선 공식적인 국가 통계가 없어서 개별 연구나 기관별 조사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하지만 연구마다 표본이 작고 조사 대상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결과도 제각각입니다. 즉, 영유아 사교육 시장이 얼마나 크고 심각한지 체감하는 사람은 많지만 정작 이를 정확히 보여줄 공식 통계는 없는 상황입니다. 앞서 국책연구기관인 육아정책연구소의 영유아 교육보육 비용 추정 연구 보고서가 간접적으로나마 알 수 있는 유일한 지표였지만 이천십칠 년까지만 발간됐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는 케이아이씨씨 소비 실태 조사로 매년 영유아 교육비 실태를 조사해 발표하고 있지만 문제는 이 통계도 사교육 비용을 온전히 반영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방문형 학습지나 온라인, 문화센터 교육 같은 시간 단위로 이용하는 사교육 기관이나 서비스만 조사 대상인데요. 더 비싼 영어 유치원이나 놀이학교 같은 반일제 이상 학원은 빠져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 통계에서조차도 사교육 이용 비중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정부도 이 영유아 사교육비 문제를 해결하려고 여러 가지 대책을 내놨죠.
네, 정부도 재작년 이례적으로 사교육비 경감 대책을 발표했는데요. 초중고에 집중된 대책이 많았지만 영유아 방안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우선 유아 사교육비 실태조사를 신설한다고 발표했지만 앞서 말씀, 말씀드린 것처럼 확정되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초등학교 입학 전 유치원생에게 초일 과정을 연계하는 유초 이음학기를 운영하고 방과 후 과정과 돌봄 서비스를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유보통합 연계, 그리고 삼에서 오 세 교육과정 개정 등을 통해서 공교육의 역할을 강화하겠다는 계획이었는데요. 하지만 대책 이후 사교육비 경감 효과 역시 크지 않았습니다. 방과 후 과정과 돌봄 서비스를 확대하더라도 많은 부모들은 유치원과 어린이집에서 운영하는 특성화 프로그램이나 방과 후 활동이 사교육을 대체할 만큼의 효과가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희 취재진이 입수한 육아정책연구소의 지난해 실태조사 결과를 보면 학부모들 사이에서 사교육보다 공교육의 질이 낮다고 인식하는 경향이 해마다 증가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공교육의 질이 개선되지 않는 한 사교육 의존도는 줄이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네, 결국은 유아교육부터 국가 책임을 좀 강화돼야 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런데 이 부모들이 뭐 사실 아이들 잘 되라는 바람에서 사교육을 시작하고는 할 텐데 이렇게 수요가 폭증하는 영유아기 사교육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네, 사실 부모님들이 이 학원을 다니지 않으면 곧바로 또래 친구들에게 뒤처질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크게 작용을 하고 있는 건데요. 이를 파고드는 게 바로 사교육 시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연구 결과를 보면 과한 사교육은 장기적인 효과가 없거나 오히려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어린이들의 뇌발달과 정서 발달을 면밀히 조사한 결과 학습 사교육 경험이 많을수록 자존감이 떨어지는 경향이 나타났다는 연구 결과를 최근 저희 보도를 통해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또 전두엽이 발달하는 유아기에 측두엽을 지나치게 자극하는 학습을 하면 뇌 발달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나 또 과도한 사교육 때문에 창의성과 스스로 알아서 공부하고 미래를 설계하는 능력이 지체될 수 있고 유아의 행복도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네, 우리나라 학생들 학업 스트레스 세계에서 가장 높기로 유명합니다. 이 영유아 때부터 레벨 경쟁에 시달리는 상황이 개선될 수 있도록 정부도 당장 개입할 것은 시작을 하고 중장기 대책도 잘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진태희 기자 잘 들었습니다.